호동이랑 아예 아무것도 없어? 프로그램 많이 했잖아.
나는 완전 많지. 야, 호동이가 했던 모든 예능에 나는 나가서 다 했지.
오히려 친할 걸 둘은? 둘은
열심히.
우리 끝나고 헤어지고 우리 시경이하고 특별히 또 우리 회식도 많이 했잖아.
친하잖아.
우린 진짜 많이 했고 추억도 정말 많고.
진짜 추억 얘기 좀 해주지.
그리고 호동이 형이 술을 제일 잘 먹을 때 나는 그것보다 더 잘 먹을 때니까.
완전 전성기 때.
맞아.
와.
그러니까 전성기를 봤잖아. 호동이의 전성기. 호동이의 위대함은 밥을 술이랑 똑같이 먹어. 보통 배부르니까 나중에 술 위주로 먹고 하잖아.
그지?
근데 호동이는 안주랑 술 양을 똑같이 먹어. 계속. 이모 여기 냉면 그릇에다가 공깃밥 두 개씩 해서 두 개를 달래는 거야.
맞아.
근데 그게 밥 두 개, 밥 두 개, 계란 후라이 두 개, 계란 후라이 두 개.
걔는 진짜
그리고 남은 회를 이렇게 다 여기다 넣어.
그때가
넣고 쌈장 넣고 초주장 넣고 마늘 고추 또 미식가잖아.
회덮밥으로.
아, 맛있겠다.
딱 비벼.
맛있겠다.
팍 치면 두 개를 비벼놔. 그래서 나는 하나 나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다 형 거야.
진짜.
호동이 거야.
그리고 그때 이렇게 있다가 해철아 맛있겠지 맛있겠지 그럼 보통 한 입 몰래 이러잖아. 근데 맛있겠지 맛있겠지 형 맛있겠는데요? 맛있겠지 정말 맛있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그게 1차.
잘 먹는데.
그래서 내가 어릴 때 이런 얘기를 되게 진짜 진심으로 좋으니까 많이 하고 다녔는데 형이 되게 그게 좋았나 봐. 근데 어느 날 이제 술자리에서 만났는데 그러니까 나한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었나 봐, 호동이가.
되게 아이 같은 면이 있어.
그래서 눈만 마주치면 원샷을 하는 거야. 뭔지 알지?
좋아하니까 이제 캐릭터.
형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드세요. 괜찮다.
괜찮아.
그리고 그날 10년 만에 토했대.
내가 알기로 시경이도 엄청 많이 먹어.
너는 엄청 잘 먹잖아.
시경이도 내만큼 먹어.
그러니까.
고기만 이만큼 먹어 진짜.
시경이 고기 한번 그냥 맘 놓고 먹으면 몇 인분 먹어?
몇 인분 정도?
한 4, 5인분 먹어.
4, 5인분.
혼자 4, 5인분 어떻게 먹어?
많이 안 먹. 호동이 형은, 호동이는 한 12, 3인분 먹는 걸로 알고 있어.
그리고 그걸 먹지 뭐 먹을 때는.
그걸 어떻게 먹어?
혼자서?
아, 난 그게 되게 웃겼던 게 호동이가 뭐가 체했나 봐. 토를 하다가 자기가 너무 놀란 게 토를 막 했대. 그리고는 물을 내렸대. 세 번째 토를 하다가 자기가 막 웃었대. 내가 진짜 많이 먹는 거야.
세 번을?
아니야. 보통 인간은 속이 안 좋으면
한 번 하잖아.
그런 게 있어.
오욕하면 그다음부터 막
먹을 때는 모르잖아.
액만 나오고.
애기 나오지, 애기.
꽉 채워서 내리고 꽉 채워서 내리고 꽉 채우다가 자기가 와 하고 막 앉아서 웃었다는 거야.
진짜 많이 먹었구나.
먹을 때는 정신없이 먹으니까 얼마나 먹는지 모르나 봐.
진짜 많이 먹는다. 진짜.
그리고 한참 우리 할 때 형은 굽는 고기가 진짜 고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아침에 고기가 먹고 싶은데 고기가 없대, 냉장고에.
어머.
김치찌개가 있지. 그래서 거기서 고기를 건져서 키친타월에 닦아가지고 구워 먹었다 그러더라고.
거기 고기 있잖아. 왜?
그러니까 구워야
어?
잠깐 찌개.
고기래.
이게 우리 고기 좋아하는 사람들 지글지글 그 소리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아무것도 찾다 찾다 없으니까 냉장고에 김치찌개에 들어가 돼지고기 있잖아. 그거 꺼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구우면 소리가 지글지글 나.
꺼냈어. 근데 맛은 어때? 그게 맛있어?
양념돼 있잖아. <laughs> 양념이 돼 있을 거 아니야. 그래 맛있겠어 없겠어.
차원이 다르다.
웬만하면 맛있어.
이렇게 어디 이렇게 생각을 하지?
양념 조미는 맛있어. 양념된 거는.
양념돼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맛있을 것 같은데?
김치 양념 잘 배어가지고.
난 처음에 뭐야?
기가 막혀.
아니, 일부러라도 양념을 하잖아.
난 처음에 뭐야 그래.
그렇게.
근데 이렇게 시경이 형 우리랑 다 추억 있고 근데 왜 진짜 이제 나왔어? 우리 아는형님 솔직히 한 번도 안 봤지? 형 막 프로그램
나 계속 봤어. 나 아니 그리고 얼마 전에 형택이 나왔을 때
습관적으로 하잖아.
테니스.
테니스 선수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치는 연예인 누구냐고 갖고 나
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얘기했어.
보다 맥주 마시면서 보다가 내 얘기가
얘기했지?
내 이름 무조건 나온다, 그지?
나오겠구나 이러고 있어.
알아 알아 알아. 알지 알지.
뭔지 알지? 괜히 아 또 내 얘기 하는구나 했는데 갑자기 윤종신이라는 거야. 너무 화가 났어.
형 테니스 <laughs> 형이 좀 잘 쳐?
어때? 종신이 형이랑.
너가 네가 종신형을 이긴 적이 있어?
지금은 내가 무조건 이기지. 와우.
그럼 네가 1등이네.
종신이는 소리가 되게 커. 종신이는 아! 아! 하는데 공이 되게 느리게 와.
이게 왜냐면
목소리 너무 좋다.
너 종신이 테니스 못 봤지?
아니 나도 인정하는 게
성대모사 완전.
아! 근데 공이 아!
아 근데
가벼워.
근데 성대모사 너무 잘한다.
아!
소리는 190이야. 아 근데 공이 늦게 오니까 더 헷갈려. 근데 공이 천천히
웃기냐.
왔어야 되는데?
형 보아가 너무 좋아한다.
어?
너무 좋아한다.
근데 저런 괴력이 있는 소리가 아니야.
뭐 강호동이 따라 아니야 오늘.
하이톤에 여기서 나는 소리 있잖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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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약간 누가 발 밟은 느낌.
라스 할 때는 그 깐족거리는 그 맛.
너네 종신이 그 얘기 몰라?
뭐?
그 수술했잖아, 아파가지고.
어디?
그 소장. 이게 수술하면 너무 아프잖아. 마취가 낄 때 진짜 아프대.
그지?
해서 너 정말 너무 아플 때 이렇게 딱 한번 누르면 싹 진통제가 들어가는 걸 이제 환자 손에 쥐어준대.
나 그거 해본 적 있어.
나도 교통사고 났을 때.
알지? 근데 이제 이 형이 이제 깨다가 이제 형수가 옆에 있었는데 미라 누나가 깨면서 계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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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깨면서 <laughs> 아프다고 그러니까 이제 형수가 마음이 아프니까 이거 오빠 이거 누르라고 이거 누르라 했더니 아, 아, 아!
한 번 누르는
이게 원래 한 번 누르는 건데 한 7번 정도 누를 수 있나 봐. 이틀 있다 깨요.
잠들어.
근데 테니스 얘기는 정신이 너무 보고 싶은데 이거는 농담 빼고 지금 현존하는 연예인 중에 현존하는 방송인 중에 테니스 랭킹은 시경이 1등이야.
아, 그래?
왜냐면 서브가 딱 이렇게 맞았을 때는 현역 선수만큼 스피드로 오거든.
오, 그래. 고마워. 근데 약간 그때 기분이 좀 되게 바보 같았어. 그러니까 날 얘기해 주겠지 했는데
너 얘기를 아예 안 했던 것 같아.
이게 그래.
윤종신 씨가 제일 잘 치지.
시경이 노래는 우리 많이 나왔어.
응.
뒤에 그 우리 저기 뭐야 믹스 노래 그 뭐지?
노래방.
음악 퀴즈.
아.
믹스 노래방 그거 할 때, 믹스 음악 퀴즈 할 때.
어쨌든
장훈아, 이거 네 프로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연대대 고대네? 아니다, 연대대 고대.
맞아.
죄송한데요. 저기는 시험 봐서 들어간 학생이고 나는 저 특기자라서
아, 그래도 1등을 했으니까 들어가는 거지.
형 그럼 위조 학력인가 그걸로 들어간 거야?
아, 그러면은
합격이면 자랑스럽게 생각 안 해?
형은 시험 봐서 들어갔는데
그건 아니고 나도 아, 적법하게
합법으로 들어간 거지.
문제 없이 들어간 거야, 문제 없이.
그리고 학교의 이름을 널리 아는 기여를 했어.
그럼
그러니까 됐잖아.
서장훈이.
됐잖아.
아니 근데 시경이 형이랑 보아는 어떻게 친하지?
둘은 한 적도 없지 않아?
아, 요즘에 그거 봤다.
이번에 보이스코리아 2020 같이 코치로 하면서 처음 알게 됐고.
아 진짜
친해지고 있는 중이야.
내가 딱 그 왜냐면 내가 그 금보아 여러 가지 기사들을 다 챙겨보거든.
아 금은보아.
나 딱 봤을 때 성시경이 출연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하기로 했어.
어 진짜?
그 기사를 내가 내 눈으로 봤어 그거를.
그 맞아?
물어봐.
근데 심지어 제작진이 와서 보아 씨가 시경 씨가 한다 그러면 한다 그랬다고.
그래서 한다 그랬어?
나는 내가 먼저 얘기했다고 생각해.
오.
그러니까 라인업을 보여주는데 보아 나오면 나도 하겠다.
저 보통 근데 그거
옛날에 최수종 형이 젊음의 행진을
하희라 형수가
하희라 형수 때문에 했어. 그래서 둘이 결혼했어. 젊음의 행진을 끝까지 안 한다고 그랬다가
연예인 참견 까물었을 때. 연예인 참견 까물었을 때. 참견해봐라 참견해봐.
네가 하니까 내가 하고 내가 하니까 네가 했어.
호동이가 제일 좋아하는 류의 얘기다.
지금 걸렸어요 지금.
지금 2020년에 일어난 거야 그 일이.
없는 얘기를 지어낸 것도 아니고.
진짜 리얼.
최수종 선배가 하희라 씨가 젊은 행진 한다는 니까 나도 하겠다.
받아주면
그래서 딴딴따단 딴딴따단 신랑 입장 구속.
형네 때는 어떤 음악이었어요? 입장할 때.
빠바밤 빰빰빰빰
음악이 있는 거니. 입장이 있었을 거 아니야. 이제 이야기를 차근차근 들어보자.
근데 중요한 거는
왜 시경 씨가 하면 나도 한다. 그리고 시경이도 나도 그냥 그러면 하겠다.
보아 씨가 하면
그 얘기를 왜 한 거야, 시경이는?
나는 보아는 보아잖아.
않은데.
보아는 보아잖아.
내가 일본에서 활동을 해봤잖아. 그러니까 보아는 걔는 그냥 일본을 마이클 잭슨처럼 정리를 한번 한 사람이니까.
그지.
그렇지.
보아가 한참 활동을 할 때였는데 방송국이야. 지상파 큰. 거기를 라디오하러 가는데 입구에 시끌벅적한 거야. 막 임원들이 나와서 서 있어. 양복 입은 사람들. 저 뭐야 그랬더니 아 오늘 음악 프로그램에 보아가 출연한다 그래서 임원들이 감사 인사를 하러 내려와 있다. 근데
와, 보아야.
부사장, 예능국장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보아가 차에서 딱 내리는데 아 저희 프로그램 출연해주셔서 감사하다. 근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진짜 보아 진짜 멋있지.
꼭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보아를 리스펙한다기보다 가수끼리도 우리가 서로의 커리어를 보잖아. 그러니까 그냥 아 얘는 멋진 길을 걸어왔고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친해져 보기도 싶고 왜냐면 한 번도 뭐 겹친 적이 없으니까.
그래.
이게 간단해. 시경이한테는 그냥 복잡하잖아. 그냥 왜 설명해야 돼? 그냥 보아잖아.
아까 말한 보아잖아.
보아잖아가 다 되잖아. 네 글자로. 그러면 보아는 그러면 시경이 왜 시경이 한다는
보아 입장에서는 뭐야 너는 그냥 시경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오빠한테 이 얘기를 듣고 좀 민망했던 게 난 기자회견 때 우리가 뭐 보아 씨 어떻게 하시게 됐어요 하는데 진짜 너무 할 말이 없는 거야.
설마 그래서 이 이야기가 그래가지고
옆에 시경이가 있더라고. 그래서 저는 시경 오빠 한다 해서 했어요. 근데 기사가 너무 많이 난 거야.
지금 농담처럼 한 얘긴데.
근데 또 오빠는 그 얘기가 되게 감동이었나 보지?
넌 감동이었어.
넌 감동이었어 진짜.
넌 감동이었어.
보아가 아주 오늘 시원시원하게.
백사이다 백사이다.
야, 오늘 아주 맘 먹고 나왔네.
선생님의 피드백이 좋았네.
너 강호동 딸 되겠어 오늘.
아, 난 사실 미담하는 거 잘 못하고 그냥 좋으면 좋은 거고 싫으면 싫은 거지.
그렇지.
그래서 지금 너무 뚜렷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괜찮아, 너 그래도 돼. 넌 보아니까.
그럼 보아는 시경이 형이랑 보코하고 그러면서 좀 잘 맞아?
나는 되게 잘 맞아.
처음보다 훨씬 더 보아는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해?
나는 정말 친하다고 생각해, 시경이랑. 근데 시경이는 약간 확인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되게 커.
어떤 거야?
확인받고.
확인받고.
친해졌는지.
이제 이런 거 같아. 이렇게 보게 되면 연락처를 교환하기도 하잖아. 뭐 희철이랑 나랑 연락처가 있고.
그지.
근데 난 희철이 되게 좋아하고 만나면 항상 너무 반갑지만 우리가 지금 친한가? 그러니까 그런 question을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약간 칭얼대는 스타일이었구나. 형. 아니, 당연히 난 너무 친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내 기준에서는 나는 시경이랑 진짜 친해. 가장 친한 코치가 누구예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성발라 라고 얘기할 정도로
친해졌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같이 20주년이 이번에 그럼 보아도 시경이도 20주년이
맞아, 2000년 데뷔.
맞아요.
데뷔가 딱 같구나.
시기가 똑같구나.
얘가 좀 더 빨라.
시경이하고 보아가 또 20주년이잖아. 공통되게 둘이 20주년이어서 20년의 발자취를 퍼포먼스랑 멜로디를 다 들어야지.
진짜 진짜 볼 수 있어?
보여준다고?
그래서 내가 오늘 하도 선생님이 뭐 준비해서 나가라 준비해서 나가라 해가지고
넘버원.
진짜로?
나의 이 20년의 스토리를 보여줄 수 있는 걸 준비해왔어.
역사.
와, 진짜.
보아 잘 챙기더라.
아, 호동이 요즘에 춤 배운다며.
춤 배워.
우리 이제 동방신기.
근데 보아춤 연습하라는데 레드벨벳 거 연습하더라고.
아, 진짜? 해봐.
아, 그거
아니, 나 진짜로.
배신당했어.
나 한번 시켜보고 싶어. 호동아, 한번 쳐봐.
호동아.
나 어릴 때 너무 힘들었거든. 왜냐면 방송 나와서 16명이 처음 만났는데 안녕하세요. 그래. 자, 이제 춤을 춥시다.
댄스 신고식.
아니, 그놈의 아니 어떻게 사람이 처음 만나서 바로 춤을 춰.
그놈의 신고식 진짜.
흥이 나야 추는 거지. 그럼.
자, 그래서 우리가 데뷔 20주년 보아의 역사를. 야, 보아 무대를 봅니다.
Only One.
Only One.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멀어져만 가는 You're the only one. 내가 사랑했던 것만큼 You're the only one. 아프고 아프지만 바보같지만 goodbye.
깃털 같지 않냐?
다시 널 못 본다 해도 You're the only one, only one. 나의 세상이죠. This is my network ID. 우린 달라요. 수 없는 세계는 없죠. 하나 이 세상 Connecting in my neverland. 축하 축하 축 이제 멈출 수가 없어요.
멋있어 멋있어.
나도 몰래 잊고 있던 나만의 비밀. 왜 이래 나 이제 커버린 걸까. 뭔가 잃어버린 기억. 이제 나에게 작은 소망과 구부리지 않기를 저 하늘 속에 속삭일래. My name.
My name.
Don't wanna fake it. 너를 알게 된 후 매일 기다릴 I got to make it. 어느새 알게 됐어. 매일 같은 식도 아직 먼 듯한 내일. 그렇다면 take it. 아주 조금만큼 뭐든 되고픈 현실.
아, 이때 열아홉. 아, 어, 이때 보아 열아홉.
이때 열아홉?
너를 알게 된 후 매일 달라진 5 days with me.
어, 수근이 형 춤판다. 야. 털기 털기. 김영철 묶어.
You still my number one. 보름이 지나면 작아지는 슬픔이 날 대신해서 그 얘기를 내게 해줄래. 보다 정한 내 사랑. You still my number one.
역시 보아가 슈퍼스타께 시야가 넓잖아. 영철이가 데려가고 싶어가지고
계속 김영철. 김영철 여기서 계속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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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가려고 꿀렁꿀렁. 와.
근데 그거를 보아가 딱 보고 마지막 마무리를 시켜주잖아.
자, 하지만 야, 하지만 사실 진정한 댄스곡이 있습니다.
야, 너무
여러분, 이 시대 진정한 댄스곡은 뭐다? 뭐다? 여러분, 뭐다? 진정한 댄스곡은 뭐다?
뭐다?
성시경!
아니, 나도 추고 싶은데. 아, 나도 추고 싶은데. 아니, 이게 진짜.
시경 가자!
짜증내죠. 미소천사, 미소천사.
자, 나 변명하게.
변명 오케이. 변명 한번 하세요.
아니, 진짜로.
맨 앞에 줘야지, 추지.
이게 제가 아까부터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 이 노래가 춤이 없어. 안무가 없어. 그리고 지금 안 추려는 게 아니라 몸을 어떻게 쓰는지를 몰라.
그럼 만들자.
형, 잘 쓸 그 뭐야?
아니, 가르쳐주면 할 수 있다니까.
저거 누가 투명인간한테 맞는 거. 투명인간한테 맞는 성시경 해가지고.
진짜?
너무 무서워. 뭘 많이 했네. 어머, 어머, 마지막에 어머 넘어졌어.
아니야, 시경이 아니야.
야, 이거 이거 누?
이게 누구야?
저기 하나 청담동 호루라기 아니야?
아니, 시경이 뭐야 이거? 아니까 저거는 심지어 미소천사 안무가 아니고 콘서트에 보러 오신 분들을 웃기게 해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춤도 춰야 되잖아.
그래, 그러니까 저기는 콘서트장이었고 막 이게 무아지경이니까.
아, 너무 속상한 게
아니, 근데 시경이는 이제 댄스보다 우리가 이제 20주년 특집이니까 시경이한테는 또 멜로디를 들어야
맞아. 시경이 이제 노래 들어야지 우리가.
그래, 노래 듣자 그러면.
야, 이 기분으로 무슨 노래를 해. 내가 그래서 이걸 해놓고.
형 미소천사. 형 웃음을 잃지 마.
어떡해.
형 웃음을 잃지 마.
야, 이제 시경이 노래 듣자, 시경이 노래. 아니 근데 시경이한테 시경이가 제일 좋아하는 곡이 있을까?
달리기.
최애곡.
최시경에게 최애곡은 뭐다?
질문인가?
미소천사.
본인 노래 중에
굳이 고르면 데뷔곡인 것 같아.
아, 내게 난 희재.
내게 오는 아 그래.
희재.
희재.
나도 이제.
희재 너무 좋아. 너무
거리에서.
너는 내게 봉이었어.
너는 내게 봉이었어.
너는 내게 봄이었어.
너는
내게 봄이야.
너는 내게 봉이야. 너는 내 봉이야. 우리 신청곡들을 종합해서 몇 개 들려줘.
그대 떠나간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 여전히 그대 나를 살게 하는 이유 테니 정말 서두르진 않을 거예요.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한 걸음 한 걸음씩 그때껏 나를 느끼게 소리 질러 사랑을 시작할까요? 그대 곁엔 언제나 내가 있어줄게요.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해. 그리고 사랑할 수 있나요? 내가 다가간 만큼 이제 내게 와줘요. 내게 기댄 마음 사랑이 아니라 해도 괜찮아요. 그대 볼 수 있으니 괜찮아요. 내가 사랑할 테니.
뭐 이런 것도 있고.
형 보이스코리아 나갔으면 16위까지는 갔겠다.
난 아마 보아 코치한테
진짜 좋다. 아니 형.
아니 근데 시경이가 노래를 하는데 옆에서 장훈이 목소리가 더 크게 들려가지고.
계속 따라 불러.
나는 그 순간도 나는 걱정했었나요? 추억이 반가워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따라 부르지 마.
따라 부르는데 자꾸 애드립 넣지 말라고요.
아니 가수
힘들다고.
그럴 때 있어.
힘들어.
다들 이제 시경이 노래도 너무 좋지만 난 개인적으로 정말 시경이한테 이런 기회가 있다면 꼭 듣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옛날 김민우의 사랑일 뿐이야를 듣고 나는 너무 깜짝 놀랐어.
시경이 목소리로.
이렇게 시경이가 너무 노래를.
시경이가 사랑일 뿐이야는 안 되나?
그거 코드가 있으면 칠 수 있는데 이거 봐. 코드만 찾아주면 바로 칠 수 있어.
가사 앞에
가사 나 알아.
바로 저 코드 보고 이제.
잠시 후 인기 가수 성시경 씨의
먼저 축하 공연 김희철의 희재 한번 듣겠습니다. 희재 눈물을 걷어. 아, 준비됐어요? 네.
자, 그다음에 이상민의 희재를 듣겠습니다.
장훈 형이 옆에서 하더라고.
나 희재 알아.
희재 알아요? 희재 정확하게 알아요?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너는 내게 묻지만 생각하기는 힘들어. 너에게 이런 얘기를 한다면 너는 어떤 표정 지을까? 언젠가 너의 집 앞을 비추던 골목길 외등 바라보며 길었던 나의 외로움의 끝을 비로소 느꼈던 거야. 그대를 만나기 위해 많은 이별을 했는지 몰라. 그대는 나의 온몸으로 부딪혀 느끼는 사랑일 뿐이야.
와, 찢었다, 찢었어, 진짜. 와, 그냥 막 감성이 그냥. 와.